국산 미니밴 하면 바로 떠오르는 모델이 있죠. 스타렉스를 시작으로 현재는 스타리아 미니밴으로서 국민 승합차로 불리며 현재까지도 화물차, 학원차, 가족차, 상업차 등등 언제 어디서든지 여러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스타렉스는 스타리아로 풀 체인지가 되어 새롭게 탄생을 했고, 이제 이러한 스타리아가 내년에 새롭게 다시 한번 더 풀 체인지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과연 다음 세대 스타리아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나올지 궁금해지는데요. 단순한 외관 변경뿐만 아니라 powertrain, 플랫폼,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거의 모든 부분이 변화하는 완전한 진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출시 일정을 예상을 해야 하긴 하지만 대략 내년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특히 기존 엘피지, 디젤, 하이브리드 powertrain과는 다르게 전기 powertrain을 탑재를 유력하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하이브리드와 전기까지 친환경 차량으로서 스타리아 미니밴을 보여줄 것 같은데요. 현재도 국내 공도에서 스타리아 위장막 차량이 지속적으로 포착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 곧 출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스타리아의 새로운 facelift full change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은지, 나오게 되면 어떤 모델과 경쟁 구도가 형성이 될지, 가격은 어느 정도일지, 국내 시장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지 예상과 함께 스타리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월드의 제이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광고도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스타리아 풀 체인지가 진행이 되면 가장 주목받는 부분은 바로 powertrain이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전동화 powertrain, 즉 전기 powertrain이 새롭게 입혀질 가능성을 모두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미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이엠을 개발 중이고, 스타리아 풀 체인지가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첫 번째 전기 미니밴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네요. 기아자동차의 pv5 전기 미니밴 차량도 이지엠피에스라는 새로운 플랫폼이 적용된 첫 미니밴 차량인데, 현대자동차도 똑같이 스타리아 모델의 첫 전기차 플랫폼 이엠을 새롭게 탑재하여 출시할 계획으로 보여집니다. 대략적인 스펙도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팔십칠 점 이 킬로와트 용량의 대형 배터리가 탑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대략 주행거리는 사백팔십 킬로미터, 사백오십 킬로미터 정도의 준수한 수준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팔백 볼트의 초고속 충전 시스템이 지원이 되어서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십팔 분 만에 충전할 수 있으며, 출력은 이백팔십 마력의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옵션이 제공될 가능성이 매우 큰 것으로 보여집니다. 대략 비교하자면 기아자동차의 pv5보다 긴 주행거리와 높은 출력과 토크 성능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아무래도 현재 판매하고 있는 스타리아가 오 점 이 미터라는 전장을 가지고 있기에 새롭게 풀 체인지가 되는 스타리아도 큰 형태로 구성이 될 경우 좀 더 높은 출력과 토크를 보여줄 것이라 생각이 들고, 어, 가장 예상이 안 되는 것은 아무래도 주행거리겠습니다. 경쟁 모델인 기아자동차의 pv5가 대략 사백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를 가지고 태어났죠.
그로 인해 이 스타리아 주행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구성이 될 텐데요. 아무래도 큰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행 거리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pv5보다는 짧게 구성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많은 물건이 적재가 pv5보다 더 가능하기 때문에 연비적인, 전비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많은 장점을 보여주지 못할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어쩔 수 없는 차체 한계로 인한 이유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스타리아가 기존의 이 넓은 공간, 큰 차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새롭게 풀 체인지가 되는 스타리아 모델도 똑같이 아주 큰 형태, 대략 오 미터가 넘어가는 전장 길이를 가진 전고도 일 점 구 미터, 거의 이 미터에 달하는 전고를 가진 차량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공간적인 이점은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고요. 그로 인해 실내 적재 공간이나 탑승객이 탑승을 했을 때 넓은 legroom과 헤드룸 공간, 가장 큰 밴 형태의 차량으로서 기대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아무래도 스타리아와 똑같은 제원 수치를 가지고 태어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기차 모델뿐만 아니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아니면 하이브리드, 심지어 수소 모델까지 고려화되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친환경 옵션들을 많이 마련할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하나 현실적으로는 어, 기본적인 하이브리드와 전기차 이렇게 두 powertrain을 가지고 탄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나오더라도 많은 수요가 기대가 될 것 같지도 않고 어, 수소 차량은 현재 넥소가 그렇게 좋은 인기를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굳이 스타리아에 수소 연료 전지를 끼울 이유는 없게 되는 것이죠. 스타리아 이브이 전기차 모델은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천천히 내년부터 출시가 될 것으로 가능성이 큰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만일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보다 조금 더 좋은 수치의 디자인도 변경이 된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된 차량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 하이브리드 엔진을 조금 더 보완시켜서 업그레이드 시키기 때문에 현재 가지고 있는 연비보다는 현재 스타리아가 보여주고 있는 조금 부족한 연비보다는 더 높은 연비 성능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이제 더 수요가 높아질 것으로 생각이 드네요. 다음으로는 이 디자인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기존 스타리아가 가지고 있는 미래지향적인, 언뜻 보면 성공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가 되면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현재 돌아다니고 있는 스타리아 위장막 차량의 이 실루엣 디자인만 보더라도 기존 현재 보여주고 있는 스타리아의 디자인을 그대로 반영시켜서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물론 위장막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 디자인은 똑같이 하고 실내 내부 powertrain만 변경을 해서 테스트를 할 가능성도 매우 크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어떻게 될지 예상하기는 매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무래도 새롭게 거의 사 년 만에, 오 년 만에 풀 체인지가 되기 때문에 디자인도 몇몇 요소가 변경이 되어서 출시가 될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 스타리아가 보여줬던 이 미래지향적인 그리고 또 공기 역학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반영을 해서 새로운 모습의 스타리아 풀 체인지로 탄생을 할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제원은 앞서 예상했다시피 현재 스타리아가 보여주고 있는 제원 수치 그대로 진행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어, 커지면 커졌지 더욱 작아지진 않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가장 중요한 가격이겠죠. 차량이 아무리 좋게 나오더라도 이 가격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적용되겠습니다. 현재 스타리아 내연기관의 가격은 이천육백만 원에서 최대 사천사백만 원 사이에 가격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풀옵션까지 넘어가고 좀 럭셔리한 모델로서 가져갈 경우에는 최소 오천에서 최대 육천만 원 사이의 가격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풀옵션 차량의 가격이고요. 하이브리드도 거의 동일하죠. 이 스타리아가 완전히 풀 체인지가 되고 전기 powertrain이 도입이 되면은 현재 보여주고 있는 스타리아의 가격을 유지하거나 아니면 가격이 조금 더 인상이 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대략 이브이 모델은 육천만 원 중후반대의 모델로서 보여줄 것 같고요. 아무래도 경쟁 모델인 기아자동차 pv5보다는 한 천만 원 정도가 더 높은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육천만 원이라면 어, 굉장히 비싼 가격이긴 하죠. 아무리 보조금을 받는다 해도 실제 구매 가격은 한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로 나오게 될 텐데요. 물론 이것들은 거의 풀옵션에 완전히 럭셔리한 스타리아 모델 기준이고, 그냥 일반적인 깡통 모델, 화물과 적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스타리아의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했을 시에는 대략 삼천에서 사천만 원 선으로 보여줄 것이라 예상이 되고, 여기에 이제 전기 powertrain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보조금을 받았을 시에는 또 이 스타리아가 화물차로 분류가 되고 소상공인이나 개인 사업자 형태로 차량을 구입했을 경우에는 사천만 원이란 가격에서 거의 천에서 이천만 원이 거의 삭제가 된, 즉 차량의 실구매가는 이천 후반에서 삼천 초반이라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될 것으로 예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전기 powertrain의 장점은 아무래도 이 보조금이겠죠. 또 스타리아를 화물 차량으로 구입했을 경우에는 화물 세금을 내기 때문에 또 유지비 측면에서도 굉장히 절감이 되고요. 전기 powertrain으로서 보조금까지 받게 되니까 어쩌면 내연기관 모델보다 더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것으로 메리트가 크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대자동차가 빠르게 이 스타리아의 전기 powertrain 장착을 엘피지 내연기관보다 어쩌면 더 저렴하게 차량 구입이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예상한 대로만 출시하게 되면은 pv5를 넘어서 더 큰 차량으로서 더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서 차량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국내 시장을 넘어선 글로벌 엠피브이 미니밴 차량 시장 속에서도 독보적인 입지를 다질 수 있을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국내에서도 이 스타리아를 뛰어넘을 미니밴 차량은 쉽게 찾아보기도 힘들겠네요. 어, 대략적으로 기아의 pv5나 뭐 기아의 카니발 아니면 르노마스터 이런 차량들이 있겠는데, 아무래도 현재 지금까지도 이 스타리아가 꾸준하게 많은 인기를 보여주다시피 내년에 나오게 되는 풀 체인지 모델도 똑같이 같은 인기를 꾸준하게 보여줄 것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현대자동차에서 제공이 되는 첨단 안전 기술들, 첨단 기술들 더 좋게 포함이 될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현재 스타리아가 가지고 있는 불편한 단점들을 현대자동차가 보완을 해서 내년에 완벽한 풀 체인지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굳이 걱정하자면 가격 인상이겠는데요. 가격은 나와봐야 알 것 같고, 특히 또 주행거리도 전기 powertrain을 가진 스타리아 주행거리도 수치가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이백 킬로미터는 정말 무리인 것 같고, 그래도 삼백에서 그래도 삼백 후반에서 사백 킬로미터는 넘어가야 어, 스타리아 차량을 구매하는 메리트가 더 커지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스타리아에 대한 소식으로 영상을 켜봤고요. 스타리아가 내년에 국내 시장으로 새롭게 풀 체인지 facelift가 되어서 새로운 스타리아로서 발전이 되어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페이스리프트, 즉 풀 체인지가 된다면 아마도 powertrain의 변화가 이루어질 것이라 생각이 들고요. 즉 전기 powertrain이 탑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디자인도 몇몇 부분이 작은 부분들이 변경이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또 풀 체인지가 진행이 되면 가격 인상도 피할 수 없을 것이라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전기 powertrain을 가지고 탄생하게 된다면 국내에 존재하는 전기차 보조금을 받게 되면은 어쩌면 현재 판매가 되고 있는 스타리아 내연기관 모델보다 저렴하게 차량의 가격이 구성이 되어서 실구매가로 구입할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드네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다시 한번 말해도 이 주행거리 확정과 가격 확정에 있겠습니다. 차량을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한 연비와 가격이기 때문에 이 두 요소들을 현대자동차 그룹이 합리적으로 가성비 있게 메리트 있게 구성을 해서 스타리아가 나오기만 한다면 현재 보여주고 있는 스타리아에 대한 인기를 내년에 풀 체인지를 통해 어쩌면 한 등급 더 끌어올려서 국내 미니밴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또 글로벌 시장에서 나가더라도 현대자동차의 독보적인 스타리아 미니밴 차량으로서 판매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년이 정말 많이 기다려집니다. 내년 상반기에 출시가 되는 것을 바람으로 오늘 스타리아 풀 체인지 예상에 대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